요즘은 1인, 2인 가구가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집을 찾을 때도 너무 넓은 평형보다는 실속 있는 넓이를 찾는 경우가 잦아졌는데요. 이런 수요는 특히 30, 40세대가 많이 입주하는 신도시 같은 곳에서 주로 생성되는 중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평택 중흥S클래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지는 경기도 평택시 장안동 일원 평택 브레인시티 내의 일반 산단 1BL에 지어지게 될 예정으로 대지 면적은 2만 7천여 평의 연면적은 약 9만 8천 평, 용적률과 건폐율은 각각 229%, 14%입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2F에서 지상 35F까지 16개 동으로 구성, 총 1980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건설되며 2027년 2월 입주 예정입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로 되어서 채광이 좋으며 지상부에는 어린이 물놀이터, 아트놀이터, 청류원과 같은 단지 특화 설계가 적용됩니다. 조경면에서 보자면 차가 거의 다니지 않는 공원형 지상부가 형성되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시는 분들도 더욱 편안한 삶을 누리는 것이 가능하리라 봅니다. 평택 중흥S클래스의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GX룸과 같이 건강, 활력을 선사하는 활력 공간과 실내 골프 연습장과 같이 이웃과 함께 언제라도 골프 연습이 가능한 공간, 그리고 날씨와 관계없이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것이 가능한 다목적 실내 체육시설 등이 마련됩니다. 59형은 두 타입, 84형은 세 타입으로 나뉩니다. 59형의 A타입 내부는 전형적인 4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졌으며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형태라서 맞통풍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돋보입니다. 반면 B타입은 타워형 구조를 취하였으며 이에 따라 가족 간의 사생활 보호가 용이합니다. 평택 중흥S클래스 모델하우스에 마련되어 있는 84A 타입은 59A 타입과 마찬가지로 전형적인 4베이 판상형이고 84B와 C타입은 다소 변형된 4베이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침실과 거실 사이에 다용도실과 실외기실이 존재해서 마치 중정 같은 느낌을 준다는 것입니다. C타입이 좀 더 전통적인 판상형이라면 B타입은 판상형과 타워형을 절충한 느낌에 가깝습니다. 입지 환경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 현장에서 4.7km 떨어진 곳에 SRT가 지나가 평택 지제역이 자리하게 됩니다. 이곳은 수도권 1호선도 지나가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통한 서울 접근이 편리합니다. 아울러 올해경 수원발 KTX가 지나갈 예정이라 트리플 역세권으로 이동성이 더욱 높다 하겠습니다. 도로망의 경우 남쪽으로 약간 내려가면 송탄 IC와 안성 분기점이 위치하며 여기를 통해 평택 제천 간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의 진입이 가능하고 이를 통하여 다른 시나 도 쪽으로 접근하기에 편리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사업지에서 3.2km 떨어진 곳엔 서정리역도 자리합니다. 주거 환경을 살펴보자면 여기는 약 1만 7천여 세대의 단지 형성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새로운 주거타운은 공동주택만 10단지, 주상복합이 2단지, 단독주택은 220여 곳이 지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곳의 산업용지는 약 35%로서 직주근접 및 배후 단지로서 적합함을 보이게 됩니다. 의료 서비스 관련이라면 평택 중흥S클래스가 월등히 뛰어납니다. 이는 아주대 평택병원이 설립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 근방에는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CGV와 같은 각종 상업시설이 도보 접근 가능한 거리 안에 자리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생활이 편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육 환경도 빼어난 곳으로서 동측에 카이스트 캠퍼스가 내년에 개교하게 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학교는 삼성전자와 협약하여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을 주력으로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더욱 경쟁력이 넘칩니다. 이 권역 내에는 초, 중, 고교가 고루 설립되며 단지에서 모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시장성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택지지구라는 면에서 살펴보자면 당권역은 그 옆에 자리한 고덕신도시와 합칠 경우 동탄이 신도시에 맞먹는 규모를 자랑하게 됩니다. 동탄이 신도시는 전국에 자리한 신도시 중에서도 큰 권역으로 알려져 있으며 유입인구도 크게 나타나죠. 인구 추이도 전반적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난 2011년도부터 지금까지 지속해서 인구가 증가하는 중이며 이는 전국에서도 첫손에 꼽히는 수준입니다. 또한 이 지역은 20대에서 50대 사이에 인구가 많고 이렇게 젊은 층의 비율이 높다는 건 그만큼 활발한 경제력을 가진 주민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풍부한 개발 호재들로 미래 가치가 더해진 덕분에 상당한 프리미엄이 생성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고덕이나 지제 쪽도 이와 비슷한 양상을 보였기에 당사업지 역시 상승 기대 효과가 크겠습니다.